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오늘의 성지순례는 철야의 노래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그 만화의 배경지인 무사시우라와고요. 이케부쿠로역과 오오미야역 사이에 있는 조금 규모가 있는 역입니다. 이 동네는 정말 차분한 느낌의 동네인데요. 만화에 나왔던 그 동네 분위기와 여기는 별반 다르지가 않습니다. 제가 실제로 이 근처에서 1년 정도 살았는데 진짜 그 분위기 비슷해요. 그리고 약간 언밸런스한 부분도 있긴 있는데요. 상업구역과 주거구역의 구분이 정말 애매하고, 그리고 높은 건물들이 종종 있는데 그게 주위와는 정말 조화롭지가 않습니다. 해서 오늘은 여기와 애니를 비교하면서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始まるよ。
가장 먼저 동쪽 출구로 나가서 이 부분 살펴보고 반대쪽으로 가겠습니다. 여기도 작중에서 나왔던 장면이 많은데 오쇼라던가 이런 편의점이라던가 한 바퀴 슬쩍 둘러보면 익숙한 장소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특히 이 자판기는 말할 필요가 없죠. 그런데 이 자판기요, 제가 이 동네 살 때, 그게 몇 년 전이야? 그때도 이렇게 뒤집혀져 있었어요. 당시에 이거 보면서 가볍게 생각했었거든요. 이건 왜 치우지 않는 거지라고? 그리고 만화 속에서 이 장면을 봤을 때 진짜 반가웠습니다. 여기는 남쪽 출구와 가까운 지역인데 여기도 익숙한 곳이 많죠. 무사시우라와 역에는 쇼핑몰이 하나 붙어 있는데 빈스라고 합니다. 만화에서는 그냥 앞부분 이니셜만 땄더라고요. 그리고 맥도날드의 M을 만화에서는 뒤집어서 W로 이렇게 했습니다. 공짜로는 절대 광고하지 않겠다는 강력한 의지가 느껴지는 부분이죠. 그리고 서쪽 출구인데요. 여기서부터는 높은 건물들이 심심치 않게 보입니다. 병원도 있고 구청도 있고 조금 가면 롯데 공장도 있습니다. 거기다가 학교도 많고 공원도 많고요. 뭔가 특정 지역이 아닌 다 함께 버무러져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여기가 이제 술 취한 아재들이 앉아있던 그 벤치인데요. 그리고 반대 방향으로는 나즈나가 예이 하는 뒷배경도 똑같습니다. 본격적으로 주거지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익숙하시죠? 코우랑 나즈나가 만났던 장소입니다. 그리고 저 자판기가 주인공이 술을 뽑으려고 한 그런 자판기인데 실제로는 술 자판기는 아니에요. 일본에도 술 자판기가 있긴 있잖아요. 그런데 운전면허증이라던가 마이넘버 카드, 그것으로 인증을 해야 됩니다. 예전에는 구청에서 자판기 인증용 카드를 발급했었어요. 아주 예전에는. 그런데 요즘은 운전면허증이나 마이넘버 카드로 해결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애니에서는 이쪽 골목부터 보라색으로 표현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여기가 저기 같다라는 느낌은 받지를 못했어요. 그리고 작중에서 놀이터가 좀 많이 나오는데 실제로 이 동네에 놀이터가 무지하게 많습니다. 아주 옛날에 만들어진 정말 오래된 놀이터. 그런데 다 조그만한 놀이터예요. 큰 공원도 있긴 있습니다만 거기는 잘 이렇게 표현을 안 하고 대부분 이런 작은 놀이터만 보여주더라고요. 그 중에서 이 놀이터는 뭔가 절 같은 분위기도 들고 일본에서도 쉽게 만날 수 없는 분위기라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엄청나게 걷고 있습니다. 역에서 거의 1시간을 넘게 걷고 있는데요. 목적지는 아직도 멀었네요. 어디 가려고 하냐면 코우가 살고 있는 UR단지를 들리려고 합니다. 생각보다 멀어서 돌아갈 때는 버스를 타고 가기로 했어요. 가다가 우연히 찹쌀떡 자판기를 발견했습니다. 뽑아서 바로 먹을 수 있는 거면 하나 구입해서 먹었을 건데 전부 냉동이라고 써있더라고요. 하나 사보고 싶었는데 너무 모험인 것 같아서 참았습니다. 드디어 UR단지에 도착을 했는데요. 이제 일본에서 말하는 UR단지가 뭐냐면 우리나라로 이렇게 비교하면 공공임대주택 그런 느낌입니다. 그런데 여기는 1965년에 지어진 UR단지예요. 그래서 그런지 단지의 절반은 허물고 다시 짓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아직 절반은 남아있고요. 지금이 2023년인데 이게 1965년에 지어진 그거거든요. 정말 후덜덜합니다. 그런데 일본에서는 UR이 꽤 인기가 좋습니다. 특히 일본에 사는 외국인들은 UR로 어떻게든 들어가고 싶어 해요. 이렇게 낡은 UR 같은 경우도 자리가 있으면 들어가려고 합니다, 사람들이. 일단은 여기가 좀 저렴해요. 실제로 검색을 하니까 4만엔 정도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이 근처에서 살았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때 5만 5천엔 내고 살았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게 계약할 때 따로 들어가는 돈이 거의 없습니다. 아무래도 일본은 시키킹, 레이킹 뭐 이런 게 많이 들어가는데 UR은 그게 좀 덜한 편이고 재계약할 때도 갱신료 이런 거 없고요. 그리고 집이 좀 넓은 편이에요. 보기와는 다르게 실내는 꽤 넓습니다. UR이 진짜로. 제가 직접 이렇게 놀러 갔던 데는 다 넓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랐던 그런 기억도 있고, 그리고 주변 시설도 좀 잘 돼 있죠. 공원이라던가 뭐 야구장이라던가 이런 게 다 엄청 잘 돼 있습니다. 대신 UR에 들어가려면 심사가 엄청 까다로워. 그게 조금 그렇긴 합니다. 아무튼 중요한 건 그게 아니고 여기도 찾아보려고 왔는데 대부분 재개발 중이라서 없어진 곳이 많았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자전거 무덤을 발견했는데요. 와, 이거 추억 돋습니다. 이게 뭐냐면 불법 주차한 자전거들 있잖아요. 그거 전부 수거한 거예요. 지역마다 좀 방법이 다 다르긴 합니다. 그런데 제가 이쪽에서 살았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때랑 아직도 똑같은 것 같아요. 여기는 역 근처마다 관리인들이 계속 돌아다니는데 불법 주차된 자전거가 있으면 노란 딱지를 겁니다. 그거 3번이면 자전거 싣고 가버려요. 일본은 이제 자전거 등록이기 때문에 그 번호가 다 있거든요. 그 번호 기록해 놓은 걸 토대로 해가지고 3번 붙었다. 그럼 짤없이 그냥 싣고 가버립니다. 그래서 자전거를 다시 찾으려면 불법 주차 그 벌금을 내고 되돌려 받아야 돼요. 그런데 대부분 중고 자전거를 새로 사지 되돌려 받으려고는 하진 않더라고요. 아무튼 그렇게 자전거 싣고 와서 이렇게 무덤 만들어 놓은 다음에 일정 기간이 지나면 전부 recycle shop에 팔아버립니다. 이 공원은 아직도 남아있네요. 다행입니다. 그런데 뭐라 그래야 되지? 공원은 굉장히 넓은데 알맹이가 좀 없는 느낌이죠? 옛날에 만들어진 놀이터는 대부분 이런 식이더라고요. 요즘 만들어진 놀이터는 삐까번쩍 하지만요. 그리고 이제 무사시 우라와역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도저히 다시 걸어갈 자신이 없네요. 그래서 버스 타려고 기다렸다가 택시 오길래 택시 탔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